마치 사람이 음식을 먹으면 이 살과 뼈가 되듯 한번 인식하고 생각하고 판단하면 마치 뇌세포와 뇌신경이 들은 것을 먹어버린 것과 같이 된다. 선한 말은 뇌와 마음에 흡수가 잘 안 된다. 그러나 이 자극적인 말은 사람들의 생각, 마음, 뇌신경에 특히 흡수가 잘 된다. 이 흐린 색보다 진한 잉크나 진한 음식들이 흰옷에 잘 배듯이 자극적인 것은 아편 흥분제 같이 맛있는 음식같이 마음, 생각, 눈과 뇌가 잘 먹고 흡수해 버린다. 그런 뇌들은 모두 하나님과 통하는 뇌가 안 된다. 진리는 둘 중에 하나다. 첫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이 있다. 둘째, 비유의 말씀이다. 성경을 무지로 거짓 해석하는 자들은 헛된 해석으로 자극신앙을 해왔다. 말세가 오고 그렇게 주장했던 별들이 모두 우수수 떨어졌다. 거짓된 증인들의 말은 자극적이고 관원들도 그들의 말을 믿는다. 성경을 자극적인 것으로 해석하고 말해주니 사람들은 그 말들을 더 잘 믿는다. 예수님이 만민을 위해 죽어 그 시체를 무덤에 장사했는데 그 육이 다시 살아난다고 하니 증거 없는 말이라도 더 믿는다. 옳은 말에는 자극이 별로 없다. 거짓에는 자극이 생긴다. 거짓 증인들의 말을 듣고 자극받아 그것을 그대로 인식하니 공의로운 저울추가 못 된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 예수가 유대인들 보고 그렇게도 거짓되어 행한다고 말하고서 나도 그들에게 모순되게 하겠느냐. 이 시대도 그러하다. 거짓된 자의 말을 듣고 의심하고 제갈 길 간 자들은 영원한 갈림길로 가버렸다. 너희도 의심하면 그러하다. 구원받는 데는 절대 믿음이니라 하셨다.